혹시 지금 화면 보실 수 있어요? 네? 아, 네. 기계 좀 한번 꺼내보세요. 네, 그거 지금 산소포화 측정기거든요. 손가락 그렇게 끼우고 검은 색깔 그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. 조금만 기다릴게요. 배터리가 없나? 잠깐만요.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요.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거를 눌러가지고 손가락 이렇게 끼워보세요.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. 조금만 더 멀리서 이렇게. 네네네, 떴어요. 잠깐만요. 그 막대기 한번 화면에 보시겠어요? 지금 봤을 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옆에 있는 게 산소포화도예요. 98이에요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게 맥박이거든요. 왔다 갔다 하는 거. 그것도 어떻게 재시는지 이제 아셨죠? 측정 방법은 아셨고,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불편한 사항 있으면 24시간 동안 의료진이랑 통화 가능하니까 지금 전화드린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예정 퇴실일이 2월 14일이거든요. 검사하고부터 이제 일주일 뒤에 나가시는 거여서. 근데 그러면 지금 혈압이랑 기저질환은 어떤 거 앓고 있어요? 식이랑 혈압이요? 본인 자가약 드세요?
다 가지고 오셨어요? 많이? 아, 그러면은 그거는 감기약이나 뭐 이런 거는 드시는 거 없죠? 다른 약은? 네. 보건소에서 받은 그 감기약은 드시지 마시고요. 저희가 이제 챙겨 드릴 거거든요. 약 성분 겹치면 안 되니까 그거는 드시지 말고 본인 그 혈압약이랑 천식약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입소 키트 거기 하얀색 주머니 백에 해열진통제랑 cough syrup도 넣어드렸거든요. 그거는 이제 그 선생님 그 증상 아프거나 열나거나 하면은 하얀 색깔 약 긴 거 있잖아요. 해열진통제 그거 드시면 되고 기침가래 이제 증상 있으면 cough syrup 드시면 돼요. 네, 혹시 증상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더 궁금한 건 없으세요? 네네, 알겠어요. 이제 쉬세요. 네. 소리가 조금 늦게 나거든요. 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. 앞에 그 화면 한번 보실래요? 나왔어요? 얼마예요? 그 화면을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여주시겠어요?
저희 5명 진단면제 진단받고 병원 약을 먹고 있는데도 인식하셨고 공황장애도 1년 전에.
이게 뭐냐? 무슨 먼지가 떨어지는 것 같아.
우와. 이렇게까지 먹게 되는 거야? 우와.